안녕하세요, 제타입니다. 제타의 두 번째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강의로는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마퀴툴, 선택 영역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마퀴툴 뿐만이 아니라 라쏘툴까지 포함해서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부분이 지난 시간에 배웠던 마퀴툴 영역이에요. 마퀴툴 영역에서 마퀴툴 버튼을 누르고 계시면 네모 모양, 동그라미 모양, 가로선, 세로선 모양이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가장 기본적으로 네모 모양을 어떻게 쓰는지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내가 원하는 모양에 영역을 그려주는 거예요. 영역을 그리셨다면 지난 시간에 배운 단축키 있죠? 복사하는 단축키였는데 영역을 선택한 상태로 컨트롤 J 버튼을 눌러주시면 어렵지 않게 내가 지정한 영역만 복사가 되는 게 보이실 거예요. 즉, 마퀴툴이란 여러분들이 원하는 영역을 직접 지정할 수 있는 도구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선택 영역이라고도 말씀을 드렸죠. 자, 상단에 기본적인 옵션을 보시면 모양 자체가 단일 모양, 더해지는 모양, 빠지는 모양, 교차되는 부분만 남기는 모양, 이렇게 네 가지로 분류가 됩니다. 각각의 쓰여지는 방법을 화면을 통해서 보여드릴 거예요. 더해지는 모습을 선택하는 방법, 빼고 싶은 영역을 선택하는 방법, 공통되는 부분만 남기는 방법, 이 네 가지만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로 Lasso Tool입니다. Lasso Tool이라는 건 역시 선택 영역을 그리는 거예요. 내가 선택하고 싶은 영역을 마우스로 드래그해서 선택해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내가 선택한 만큼, 그린 만큼만 영역이 선택이 되는 게 보이시겠죠? 두 번째, Polygon Tool입니다. Polygon Tool은 지금처럼 다각형의 모양으로 여러분들이 영역을 선택할 수 있는 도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점선을 클릭, 클릭, 클릭 하면서 이어가시면 내가 원하는 모양이 완성이 될 거예요. 지금 보여드리는 방법은 Magnetic Lasso Tool이라는 거예요. Magnetic Lasso Tool은 여러분들이 이미지를 추출하고자 하는 영역에 가서 첫 포인트만 클릭을 하시고 제가 보여드리는 지금 상황처럼 한 바퀴 뺑 돌려주시면 돼요. 다음은 또 다른 선택 영역을 가져가는 방법이에요. 지금 보여드리는 도구도 세 가지가 있습니다. Object Selection Tool, Quick Selection Tool, Magic Wand Tool, 이 세 가지로도 쉽게 여러분들이 영역을 선택하실 수 있어요. 첫 번째, Object Selection Tool.
여러분들이 이미지를 선택하고자 하는 영역을 드래그 해주세요. 해당하는 영역이 확장이 돼서 자동으로 선택이 되는 게 보이실 거예요. 두 번째입니다. Quick Selection Tool. 선택해 주시게 되면 동그라미 마우스로 변하는 게 보일 거예요. 영역을 그려주세요. 그러면 어렵지 않게 영역이 선택이 되는 게 보이실 거예요. 마지막 Magic Wand Tool입니다. Magic Wand Tool이 어떻게 보면 가장 여러분들이 쉽게 사용하실 수 있는 부분이긴 한데 주의사항이 있어요. Magic Wand Tool을 선택해 주시게 되면 제가 지금 가리키고 있는 상단에 Tolerance라고 하는 부분이 보이시죠? 이 tolerance가 범위를 의미를 해요. 범위를 적게 선택할 거고 범위가 높을수록 더 많은 영역을 선택하게 될 거예요. 추가적으로 tolerance 옆에 보시면 Anti-Alias, Contiguous 라고 이제 두 가지 체크가 되어 있죠. 이 두 가지는 반드시 체크해 주세요. Anti-Alias는 경계가 부드럽게 풀리도록 도와주는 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Contiguous는 경계를 분명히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는 옵션이라고 생각하시고 반드시 이 두 가지 체크박스를 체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색상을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을 채울 수 있는 방법, 즉 칼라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내가 원하는 색상을 어떻게 적용을 하면 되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지난 강의에도 말씀드렸지만 프로필 링크를 타고 가시면 카페에 자료를 공유해 뒀어요. 거기서 해당하는 강의의 영상을 확인하시고 자료를 다운받아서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